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그 Q and A 시간으로요. 어, 몇 분께서 지금 질문을 주신 내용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어, 먼저 우석준 회원님께서 어, 질문을 주셨는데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 본인께서는 좀 가파르게 들어와서 약간 찍혀 맞는 경우가 생기더라. 에, 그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두 번째 케이윤님께서는 캐스팅이 좀 빨리 되시나 봐요. 그래서 캐스팅이 빨리 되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뒷땅을 때린다든지 탄도가 너무 높게 나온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겠죠. 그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주셨고, 그 마지막으로 문병준님께서는 그 임팩트 순간에 내 머리 위치 또는 눈의 위치, 어떠한 머리의 위치에서 공을 때려야지 다운블로가 이루어지는지, 다운블로를 치어야 되니까 다운블로 치기 위해서 내 머리가 앞으로 나가야 된다고 들으셨다고 하는데 그게 과연 맞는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어요. 그거에 대한 얘기를 제가 보니까 이 세 질문이 거의 비슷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어떤 영상으로 충분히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마지막 질문을 주신 다운블로에 대한 얘기는 사실은 제가 이 영상을 제작을 하는 초기에 다운블로라는 주제로 한번 어, 제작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쭉 과거를 쭉 돌이켜 봐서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그 참고하실 수 있을 텐데, 중요한 포인트만 말씀드릴게요. 다운블로라는 말은 맞아요. 이 클럽이 진자운동을 하잖아요. 진자운동을 하는데 진자운동에 최저점이 있고 최저점을 이제 위에서 내려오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데 그 내려오는 과정에 맞는다는 게 다운블로겠죠. 자, 다운블로를 맞기 위해서는 이 샤프트가 약간 앞으로 좀 기울어져 있어야 되겠어요. 그죠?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수직이 되는 시점까지가 아직 내려가는 과정이 되겠죠? 그 과정에 공이 맞는다는 말인데, 이게 여기서 좀 조심할 것이 다운블로를 위해서 내 머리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신 대로 꼭 왼쪽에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는 위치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린다면, 자, 샤프트가 앞으로 기울 수 있는 방법으로 몸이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 머리가 나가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자면 머리가 나가게 되면 어깨가 같이 열려요. 어깨가 열리게 되면 궤도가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런 또 다른 부작용이 생겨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머리는 중심을 유지하되 약간 손의 위치만 살짝 가는 거예요. 그렇죠? 손이 왼쪽으로 가면 상대적으로 샤프트가 앞으로 좀 기울겠죠. 이게 두 번째 질문을 주신 그 케이유님하고도 같은 답이 될 수도 있는데, 머리 위치는 예를 들어서 아이언 같은 경우는 공보다 앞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좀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공 위에다 두셔도 돼요. 그리고 롱아이언쯤 가면 볼을 우리가 왼쪽에다 좀 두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머리는 공보다 뒤쪽에 좀 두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숏 아이언이라든지 뭐 한 칠 번 정도까지는 내 머리와 공을 거의 일치시킨다. 근데 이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만 참고할 만한 기준 정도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은 눈 위에, 우리가 볼을 가운데 정도 둔다면 눈도 가운데 정도, 또는 조금 더 긴 채로 갈수록 공이 살짝 왼쪽으로 가는 만큼 상대적인 내 머리 위치는 공보다 약간 뒤에. 하지만 내 임팩트 순간의 손의 위치는 공보다 앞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샤프트가 앞으로 기울어져서 헤드가 내려가는 중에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려가는 동작을 위해서 반드시 어깨나 머리까지 가야 될 필요는 없어요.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또 다른 부작용이 만들어지니까 중심은 유지하되 밑에 있는 엉덩이와 팔의 리드에 의해서 임팩이 이루어진다면 원하시는 충분한 다운 블로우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깨끗한 컨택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운 블로우에 대한 개념을 몸으로 한다기보다 이 엉덩이와 손으로 끌어 들어와서 임팩이 이루어져야 된다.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질문을 주신 그 케이유님의 질문과도 또 어, 같이 연관이 돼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 그렇다. 나는 약간 캐스팅을 하는데 손목을 어떻게든 손을 좀 더 끌고 가야지만 뭐 다운 블로우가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손목이 빨리 풀려지면 이렇게 빨리 캐스팅이 되면서 손이 뒤에서 맞는 경향이 생겨요. 이 상태에서는 다운 블로우가 이루어지기 어렵죠. 그래서 뒷땅을 맞는다든지 공이 있으면 공을 퍼올리는 듯이 그렇게 맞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탄도가 높아지고 거리에 좀 손해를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 캐스팅의 문제를 여기서 같이 고민을 해줘야 돼요. 캐스팅이라는 것은요, 말씀해 주신 대로 손목이 좀 빨리 풀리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보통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공을 던지는 동작을 보시면 <clears throat> 공을 던지는데 내가 원하는 목표 지점을 향해서 던지게 되면 던져질 때 손에서 풀어지는 그 릴리즈 포인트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어느 정도 적정한 타이밍에 풀어줘야지 공이 그 원하는 목표 방향을 갈 거예요. 근데 미리 풀어버리면 공이 하늘로 가는 거하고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헤드가 밑에 있는 공을 향해 던져줘야 되는데 공을 향해 던지기 이전에 미리 풀어버리면 공 뒤에 있는 또 다른 지점을 향해서 던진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 원인은 결국 내 손이라든지 몸통, 어깨, 상체에 힘이 들어가서 그래요. 손목이 부드럽게 유지가 되어서 클럽을 약간 헤드의 무게를 좀 느껴주듯이 이렇게 top을 만들어주고 내려오더라도 처음부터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손목이 부드러운 상태로 힙이 리드하고 팔은 그냥 힘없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듯이 내려오면 좋겠는데, 우리가 어깨나 팔에 힘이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보통 많이 나오냐면 몸으로 먼저 나가기가 쉬워요. 근데 몸이 나갈 때 반작용으로 손목이 또 같이 풀어지기도 쉬워요.
손 자체로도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이 이렇게 쌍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어깨가 먼저 나갈 때 손목이 빨리 풀어지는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 어깨를 좀 부드럽게 유지해서 다운스윙을 하되 어깨와 팔, 손이 좀 가벼우셔야 돼요. 그래서 엉덩이가 왼쪽으로 리드해서 어깨가 따라가고 손목 또한 힘을 좀 빼고 마치 자유낙하듯이 이렇게 다운스윙으로 내려와 줘야 손목이 부드럽게 접혀져서 마지막 순간에 던져줄 때 뒷땅을 방지하고 캐스팅을 방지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연습은 어떤 방법을 연습을 해주시는지 제가 좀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준비해온 이런 튜브가 하나가 있어요. 이 튜브를 가지고 이 옆에 어떤 기둥이라든지 이런 뭔가 문고리라든지 그런 데다 좀 묶어 놓고 이 오른손 하나로 잡고 마치 그립을 잡듯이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부드럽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지 마시고 잡고만 계신 상태에서 약간의 힙이 리드하는, 힙의 리드에 의해서 팔이 따라오는, 팔과 몸이 이렇게 분리되지 말고 엉덩이가 갈 때 팔도 옆구리로 가볍게 채워 들어와서 빈틈이 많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을 좀 느껴보십시오. 그립을 잡을 때는요, 오른손 같은 경우는 손가락 위주로 잡는 게 좋아요. 손가락 위주로 잡으면 우리가 손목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거든요. 손목을 자유롭게 젖혀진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요 느낌을 좀 기억해 보세요. 요 느낌을 기억해서 눈은 공을 보고 밑에 있는 엉덩이와 손에 의해서 이 클럽을 이렇게 가볍게 끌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힘을 써버리면 이렇게 손목이 빨리 풀려버려요. 근데 이걸 잡고만 계신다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샤프트라고 본다면 아직 임팩트 전이라는 얘기겠죠? 아직 임팩트로 들어가기 전의 과정에서 그립은 손가락 위주로 가볍게 잡고 엉덩이가 끌어주는 대로 손목을 이렇게 부드럽게 젖혀진 상태로 이렇게 끌어 들어오는 느낌을 좀 가져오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 이제 클럽을 잡아볼게요. 오른손 하나로 똑같이 클럽을 이렇게 잡되 똑같이 손가락 위주로 잡고 이걸 똑같이 이렇게 끌어 들어오는 거예요. 떨어지는 동안에 힘을 좀 빼고 엉덩이가 끌어주고 손에서 가볍게 잡고, 근데 이거를 이제 끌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힘을 빼고, 그러니까 힘을 미리 쓰니까 이렇게 빨리 풀어지는 거라고 그랬죠? 힘을 좀 빼주면 떨어지는 클럽의 이 손잡이 이 끝에 그립 부분을 가볍게 끌어주잖아요. 그럼 저 뒤에 있는 헤드가 묵직하게 뒤에서 잘 따라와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힘을 미리 쓰지 않고 떨어지는 클럽을 가볍게 끌어주다 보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손에 힘이 빠지면 어느새 헤드가 내 손을 추월해서 자연스럽게 릴리스까지 이루어져요. 그런 느낌으로 공을 쳐보세요. 오른손 하나로. 그렇죠? 그래서 세게 치지 말고 떨어지는 클럽을 그냥 지나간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때리는 게 아니라 지나가면서 맞는 거예요. 지나가면서 맞으면 손목이 클럽 헤드의 모멘텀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풀어져 나가요. 그 자체로 손목은 천천히 풀려요. 그리고 그 자체로 손이 앞으로 가서 자연스러운 다운 블로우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다운 블로우와 손목이 캐스팅 되지 않는 것은 결국 하나의 문제란 말이죠. 결국 빨리 서둘러서 힘을 쓰고 몸을 먼저 나가려고 할 때 그런 문제가 좀 발생되는 거니까 그걸 좀 주의해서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첫 번째 주셨던 그 질문 중에 드라이버를 하시는데 너무 찍혀친다, 그리고 너무 가파르게 들어온다. 자, 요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 여러분들 그 드라이버를 치실 때 볼 포지션을 어디다 두죠? 보통 왼발 뒤꿈치 안쪽, 왼발 쪽에 치우쳐 두죠. 뭐 사람에 따라 정도는 차이가 있겠지만, 근데 공이 약간 왼쪽에 치우쳐 있으면 상대적으로 내 머리는 공보다 뒤에 있어요. 그렇죠? 그냥 정상적으로 왼발 오른발에 그 오십 대 오십의 체중을 둬도 내 얼굴은 공보다 뒤쪽에 있게 마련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좀 가파르고 덮어친다고 그랬잖아요. 가파르게 해서 찍어친다고 그랬죠. 그 원인에는 첫 번째 머리의 위치에 문제가 있어요. 머리가요, 공하고 머리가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해 줘야 돼요. 공이 여기 있으면 내 머리가 이쯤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임팩트 순간에는 공을 때리되 얼굴과 상체는 좀 뒤에서, 엉덩이와 손이 이렇게 왼쪽으로 오더라도 머리는 약간 뒤에 남겨주면서 때려줘야 돼요. 이게 왜 그런 거 하니, 클럽 헤드가 위에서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진자운동을 하잖아요. 진자운동을 하는데 내 머리라든지 상체 중심이 왼쪽으로 같이 움직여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아크의, 아크의 중심도 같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최저점으로 향을 해서 내려가되 최저점 자체가 좀 더 왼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도 같이 가면 더 공을 향해서 내려가는 궤도에서 맞게 돼요. 그렇죠? 공은 왼쪽에 있으면 머리는 뒤에 있어야 최저점을 지나 약간 올라가는 중에 공이 맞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내 머리와 또는 오른 어깨가 앞으로 좀 서둘러 덮어갔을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많아요. 그 원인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겠죠. 뭐 컨셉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고, 또는 상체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서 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상체가 몸이 먼저 다운스윙을 하니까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머리는 좀 뒤에 남겨줘야 된다라는 그런 기본 전제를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이미지를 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임팩으로 들어가기 전의 과정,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뭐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한 이 사분면, 그러니까 공을 때리러 들어가는 바로 직전의 과정, 임팩트로 들어가기 직전의 과정을 여기가 한 이, 삼 분, 이 사분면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이게 근데 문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딱 고정되어 있는 힌지 부분이에요.
힌지 부분이 있고 공을 때리러 들어가는데 이 문이 열리고 닫히는 것처럼 요게 문이 열려 있다가 이렇게 닫혀 들어가요. 그렇죠? 열렸다가 닫히는데 이 닫히는 지점이 임팩트 지점이란 말이에요. 이때 지나갈 때 이때는 타겟 방향으로 스트레이트가 돼요. 하지만 이때 스트레이트를 위해서 그 과정을 보면 이렇게 곡선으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공이 처, 헤드가 처음부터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렇게 곡선으로 들어와야 결국 임팩트 순간을 스트레이트로 지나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컨셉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가 임팩트로 스트레이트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과정상 인사이드로부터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곡선이 머릿속에 잘 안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이 공을 기준으로 옆에 세 시 방향을 향해서 클럽을 던진다 생각하지 말고 네 시 방향을 향해 던진다. 네 시라고 한다면 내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오른쪽이 이제 세 시가 되겠고 내가 정면이 바로 여섯 시가 되겠죠. 그러면 네 시 방향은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오는 이런 궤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더 시각적으로 잘 볼 수 있는 이렇게 훌라후프를 약간 좀 잘라놓은 모습이잖아요. 약간 곡선이기도 하고 이게 이제 클럽의 진행 궤도를 좀 시각적으로 잘 보여줄 수 있게 만들어 주는데 이 궤도가 최종적으로 이 지점에서 스트레이트로 지나가기 위해서는 요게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지를 처음부터 스트레이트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인사이드로 들어와서 던져주듯이 스윙을 해야 똑바로 가더라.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인사이드로 이렇게 클럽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려면 내 몸이 빨리 열리면 안 돼요. 어깨나 가슴이. 그러니까 어깨나 가슴은 마치 그러니까 좀 많이 열리고 있었던 나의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습관이 있기 때문에 내 느낌상 내 얼굴과 가슴은 공보다 뒤쪽을 보셔야 돼요. 오히려 한시 방향을 본다고 생각하세요. 얼굴과 가슴은. 그러니까 뭐 연습장에 보면 이런 계기판 같은 거 있잖아요. 얼굴과 가슴은 계기판을 향하고 궤도는 이렇게 네 시 방향을 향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스윙을 하셔도 내 습관이 있어서, 습관이 있어서 자꾸 몸이 나가려고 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머리는 좀 뒤에 남겨놓되 약간 내 얼굴과 가슴은 공보다 뒤쪽 열두 시가 아닌 한 시 방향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궤도는 클럽이 공을 향해 한 네 시 방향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가볍게 그러면, 그러면 이게 내려올 때 약간 이렇게 가파르고 덮어치는 샷이 훨씬 더 옆구리 쪽으로 낮게 들어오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좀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방향이 좀 잡혀지는 걸 좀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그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JNGK 김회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